27번 유전자키, 이기심에서 사심 없음으로. 모든 관계는 우리에게 끊임없는 양육을 통해 오래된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이것은 사실 행복한 관계의 비밀입니다. 당신이 당신의 관계에 만족하지 않으면 그것은 당신 자신을 완전히 키우지 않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모든 관계가 이 거울을 제공합니다. 27번 유전자키, 선물 이타주의. 입춘우수 경칩 춘분 청명곡우의 봄 절기 동안 모두 안녕하셨나요? 유전자키 27번 1번 라인의 날, 저는 골든패스 6기의 봄입니다. 오늘도 카드 뉴스를 나눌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에게 이번 27번 유전자 키는 그동안의 어떤 키보다도 정말 어려웠습니다. 이럴 때 예전 같으면 그럴싸한 이유를 찾아서 더 이상 고민하지 않아도 될 상황을 만들었을 텐데 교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동치미 돌을 누르듯 견뎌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일어날 일은 반드시 일어나는 삶을 믿어보기로 했습니다. 일단 저는 27번 키의 그림자, 이기심이라는 말이 혼란스럽습니다. 겸손한 태도와 남을 먼저 배려하는 태도가 중요하다고 하셨던 아빠의 양육 때문일까요? 종종 제 스스로가 너무 이기적인 건 아닐까 자기 검열을 하면서도 상대방이 저의 노력과 배려를 몰라준다고 생각할 때 불같이 화가 납니다. 특히 엄마에게 저는 이기적인 딸 같기도 하고 희생을 자처하는 딸 같기도 합니다.
엄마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저를 볼 때면 이기적이고 유아적인 태도에 머물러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엄마를 위해 제가 물심양면으로 돕고 곁에 있으면서도 엄마의 인정과 사랑에 목마른 제가 참 애처롭습니다. 물론 엄마가 얼마나 고단한 인생을 살았는지 알기 때문에 딸인 제가 더 잘해드려야 한다는 그런 생각으로 가슴이 꽉 막혀버린 세월을 보냈습니다. 엄마를 위해, 저의 생존을 위해 공부하고 취업하고 결혼하고 아이를 낳는 모든 미션을 끝냈을 때 저는 무척 허무했고 주체할 수 없는 충동에 휘둘렸습니다. 엄마가 하는 말과 행동 모두가 듣기 싫고 화가 나서 미칠 것 같았습니다. 제발 날 그만 내버려둬. 억울하단 말이야. 내가 정말 뭘 좋아하는지, 결혼마저 생존을 위한 선택이었는지, 참을 수 없는 내 존재의 가벼움 때문에 내가 미칠 것 같다고. 하라는 거 다 했는데 왜 아직도 내 인생에 훈수를 두는 거야. 어릴 때부터 아이다움, 나다움을 뺏긴 것만 해도 분한데. 이제는 이런 절규를 엄마 앞에서 퍼붓진 않아요. 그저 엄마와 저는 징글징글한 사랑 싸움으로 적당한 거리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늘 주말이면 엄마를 챙겨야 할 것 같은 부담이 있었는데 지난 주말에는 말씀드렸어요. 엄마, 우리 집에 오지 마. 엄마는 서럽고 외로우셨겠죠. 마음이 아프니 몸도 병이 나고 지난 수요일에 응급차를 불러드려야 했고 제가 바로 병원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엄마가 많이 놀라셨을 거예요. 정말 차갑고 달라진 저를 느끼셨을 거예요. 저도 느낍니다. 예전 같으면 혹시 엄마가 돌아가실까봐 겁이 나서 정신없이 병원으로 갔을 거예요. 몸은 엄마 옆에 있으면서도 마음에는 딴 생각이 가득하고 해야 할 다른 일들 때문에 시간에 쫓겼을 거고요. 제 가슴이 부서져 분리되고 다치지 않고 열린 가슴으로 관대함을 잃지 않는 그 거리를 찾아가려고 합니다. 대신 저는 엄마의 사랑을 기다리던 어린아이를 따뜻하게 품어줍니다. 저는 교사로서 학생들에게 먼저 인사하고 따뜻함을 전하며 어린 저의 양육자를 자처하고 있습니다. 또 제가 저의 아이들 머리를 쓰다듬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고 재워주는 일상을 통해 저의 구멍난 어린 시절을 충만하게 하고 있습니다.
한 번뿐인 어린 시절을 되돌릴 순 없지만, 사랑의 생채기를 어쩔 수는 없지만, 신은 늘 우리에게 스스로를 양육하고 키운 다음 자신의 갈 길을 가도록 북돋아 준다는 것을 믿습니다. 전체를 섬기고 베풀고 사랑하고 타인과 교감하며 살아가며 이기주의에서 이타주의로 사심 없음으로 가는 여러분의 여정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